저는 신랑 정우의 아버지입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비가 온다고 하면 잘 산다고 하니까 좋은 날이라고 그렇게 저는 믿고 싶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아이들의 결혼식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먼 곳에서도 참석해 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분들께 양가를 대표하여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결혼식은 저희 아이들이 좀 더 뜻깊게 치르겠다는 생각에서 주례 없이 진행하면서 저에게 덕담 한마디를 해달라고 하기에 말 주변은 없지만 아버지로서 두 사람에게 한 가지씩만 당부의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동안 저희 며느리가 될 나은이를 건강하고 매사 긍정적인 생각과 아름다운 요조숙녀로 훌륭하게 키워주신 사돈께도 감사드립니다. 정우야, 넌 참 자유분방한 영혼으로 늘 사회를 먼저 배우려고 아빠보다도 더 바쁜 시간 속에서 살아온 것이 엊그제 같은데 그런 애가 벌써 결혼을 한다니까 감회가 새롭구나. 어떤 성인이 말하기를 사람은 태어나서 아들과 딸로 3분의 1을 살고 부부로서 3분의 1을 살며 나머지 3분의 1은 부모로 살아간다고들 하지. 오늘은 너희 두 사람이 인생의 처음 단계인 아들과 딸로서의 단계를 마치고 많은 선택의 여지 속에서 서로를 선택하고 부부의 연을 맺은 뜻깊은 날이란다. 먼저 정우야, 내가 부탁 하나 할게. 여자의 심리를 이해해서는 안 되고 이해하려고도 하면 안 된다. 사실이야. 절대로 너무 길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너의 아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알았지? 무조건 따지지도 묻지도 말고 내가 오케이 하면서 살면, 아유, 죄송합니다.
아빠처럼 사랑받으면서 살 수 있단다. 지는 것이 곧 이기는 것이라는 명언처럼 살아주길 바란다. 아름답고 눈이 부신 우리 며느리, 너에게 부탁하고 싶은 한 가지는 똑똑하기보다는 지혜롭고 현명한 아내가 되어줬으면 좋겠구나. 남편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항상 남편을 칭찬하고 존경하는 그런 지혜롭고 현명한 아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란다. 내가 살아보니까 삶의 여정이 꽃길과 가시밭길이 연속이더라고. 어려운 일들이 닥쳐도 두 사람이 함께하면 어떤 시련도 헤쳐나갈 수 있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서로를 귀히 여기고 신뢰를 잃지 않는 부부가 되거라. 나은아, 혹시 너 낙장불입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냐? 내게는 친밀하지 않은 단어일 것 같지만 그 용어에 대한 사전적 의미를 얘기한다면 어떤 결정을 함에 있어서 심사숙고하고 결정된 사실에 대하여서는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는 내용이더라. 쉬운 말로 정우와 살면서 반품 불가다. 반품 불가는 필연적 원칙이고 하자가 있으면 미안하지만 네가 고쳐 써라. 정우야, 나은아, 지금 이 행복한 순간 마음을 평생 마음에 간직하면서 서로 사랑하고 사랑받는 두 사람이 되길 바란다. 끝으로 이렇게 멋진 가을날에 인생의 첫걸음을 내딛는 두 사람을 축복하며 새롭게 태어난 이들 부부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 여러분, 두 사람의 앞뒤의 축복을 빌어주시길 바라며 덕담을 갈무리하겠습니다.